꽃길 여행. 김옥순. 그렇게 아프시더니 늦가을 소소한 날 꽃잎 밟고 떠나셨군요. 갈퀴처럼 거친 손끝 비단처럼 고와지고 골 깊은 주름 가을빛으로 가리어 환한 모습으로 꽃길 따라 떠나셨군요. 생전의 온화한 모습 예쁜 꽃잎에 얹고서 아름다운 꽃길로 가시니 아픔 없는 그곳에서 부드러운 손끝으로 어여쁜 꽃잎 보듬으셔요. 한평생 쉬지 않았던 뭉퉁해진 손마디 곱게 곱게 펴시고 걱정일랑 내려놓으시고 꽃길 여행 즐기시어요.